요즘 요각도가 핫하다면서요? 오늘 기부하러 갑니다. 하, 진짜. 아무래도 정식적인 자리니까 좀 정식적인 메이크업. 정식 아니고 정식. 음. 다 썼어. 이, 내 얼굴에 침을 뱉는데? 지금 개발 중인 섀도우. 예쁘잖아. 오, 너무 무광 하이라이터. 베이스로 깔기 좋은 색상. 너무 잘 만들었어. 그 쉐딩. 이 정도만 바로 하고 바로 펄. 은은하게 이제 초보들도 쓰기 좋게. 입술. 뭔가 중요한 자리, 뭔가 좀 중요한 자리 때 하는 그런 메이크업.